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지금 새로운 대학 생활에 대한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대학에서의 삶은 다양한 경험과 기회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전북대학교가 교육부와 지자체로부터 각각 1,000억씩 지원받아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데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으니 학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기회와 혜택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해외 어학연수나 해외 파견 학생으로 해외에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다면 신입생 여러분은 2학기부터 다양한 국가로의 어학연수나 해외 파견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 우선 갖춰야 할 기본적인 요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초적인 회화 능력과 토익, 토익 스피킹 등의 공인영어 성적입니다.
물론 이러한 노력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해외 어학연수와 파견의 기본 조건을 충족하게 된다면 장학금 혜택뿐만 아니라 졸업 자격 인증 요건을 충족하게 되고 나아가 취업에서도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전북대학교에서 대학생활을 즐기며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고 졸업 후에도 성공적인 취업을 하기 위한 아주 유용한 꿀팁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전북대학교 언어교육부를 검색해보세요.
언어교육부는 대학본부 국제처 소속으로 원어민 영어회화, 다양한 제2외 국어회화, 토익, 토익 스피킹 등의 강좌를 매월 개설하여 신입생 및 재학생의 어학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언어교육부 강좌를 수강하는 것만으로도 해외 프로그램을 신청할 때 가산점도 부여된다고 하니 꼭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언어교육부의 강좌는 예비 대학생을 포함하여 성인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매월 셋째 주부터 다음 달 강좌의 수강 신청이 시작이 되는데 토익과 회화 등 인기 강좌는 조기 마감되기 때문에 서둘러야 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대학생활의 시작을 전북대학교 언어교육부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파이팅!